안녕하세요. 코인생존기 차례입니다. 데일리 영상 시작합니다. 일단 차트는 이따 보면서 어, 이 씨지 얘기랑 여러 가지 얘기를 좀 봐볼게요. 씨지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칠일 날 이때 비트가 이제 만 구천 달러 구간이었는데 이때 비트가 십만 천 달러를 갔다가 팔만 오천 달러로 폭락했다라는 사람들이 뉴스로 얘기를 할 거다라고 했고, 사실 조금 내용은 다르지만 이게 결국 이십, 이십 년 십이월 십칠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사일까지, 사실 이때는 저도 이 트윗을 봐서 알아요. 이때는 육만 사천 달러까지 가가지고 다들 씨지 얘기 듣고 십만 달러 기다리다가 육만 사천에서 부처빔 맞는데 다들 그냥 맞아버렸습니다. 이때 씨지 얘기 믿고 십만 달러 이번에 가나 막 이런 얘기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십일 년도에 사실 못 갔고 오 년이 지나서 이제 십만 달러를 넘었다. 그리고 이제 오 년 후에는 우리는 비트코인이 백만 달러에서 구십팔만 오천 달러로 떨어졌다라는 뉴스를 또 언젠가 볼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Fear and Greed Index인데 Fear and Greed가 지금 익스트림 피어, 아주 공포의 구간에 있는데 이 공포가 어디의 공포랑 비슷하냐? 엔케리 때랑 비슷한 것 같아요. 팔월 오일. 네, 그런 상황이고, 아서 헤이즈가 이제 하는 얘기는 뭐 사실 방향은 잘 보는데 가격을 완벽히 맞추지 못하거든요. 근데 아서가 하는 말은 이제 칠만 오천에서 칠만 달러로 비트가 떨어진다면 트럼프가 공화당이 얼마나 강력한 영향을 행사하는지 제, 어, 보는, 보여주는 그런 시험이고, 어, 이게 결국에 사실 미국이 돈을 부채 상한을 인상해서 돈을 더 찍어내고 그 돈이 또 세상에 돌아야 비트가 오르는데, 그러지 않으면 일단 비트에 좋은 것 같진 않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서는 일단 이런 식으로 보고 있는 것 같고, 지금 시장을 이천이십일 년도에 있었던 장과 유사하게 보는 분들이 좀 많은데 늦게 들어온 사람이라 그렇게 보고 있고, 사실 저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십칠 년도의 불장이랑 더 유사한 점이 많습니다. 왜냐면 매크로 경제도 그렇고 뭐 세상에 이제 돈이 싸-, 돌아가는 사이클적으로 봐도 그렇고 금리적으로 봐도 그렇고, 이십일 년도 같은 사실 그러니까 이십일 년도의 경제 모델만 놓고 봐서는 우리가 죽을 때까지 한 번 더 마주할까 말까 한 모델이었어요. 그냥 쉽게 말하면 금리가 제로 금리에 돈은 무제한으로 푼다. 역사적으로 이런 날은 거의 없었죠, 그냥. 그래서 사실 이십일 년도랑 비교를 뭐든 간에 이십일 년도랑 하는 건 사실 옳지 않고 십칠 년도랑 비슷하게 보는 게 맞다. 십칠 년도가 사실 퍼포먼스적으로는 더 오르긴 했는데 이거는 뭐 시장이 더 작았으니까 더 올랐다라고 볼 수 있는 것 같고, 일단 반감기 이제 천육십팔 일로 이제 보면 되고, 지금이 팔백 플러스 일이니까 아직 사실 이 천, 천육십 일, 천육십팔 일 기준으로 보면은 결국 저걸 계산기로 때리면 올해 시월이거든요, 고점이. 그러니까 아직 시월 때까지 시간이 좀 남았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차트를 좀 더 보도록 할게요. 네.
지난 아이디어 복기를 다시 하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지난 아이디어 복기에서는 우리가 <clears throat> 위로는 저항선이 명확하게 있고 하단으로는 지지선이 되는 선, 그러니까 삼각수렴의 형태이거나 혹은 하단 추세선의 형태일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함과 동시에 어, 우리가 이 구간이 다 이 보라색 하단 지지선과 노란색 하단 지지선이 뚫리게 되면 여기 있었던 팔십육 케이 구간까지 뚫릴 수 있다. 원래 이거를 이제 봤던 게 여기랑 여기 구간을 이렇게 봤었는데, 여기 구간을 원래 이렇게 해놨었는데 보면은 그래서 팔십육 케이까지 일봉으로 떨어진 걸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보면 긴 추세선상에서 사실 이게 명확하게 추세선이라고 보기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딱딱 맞아 떨어지는 추세선은 아닌 것 같은데, 제가 이제 그어놨을 때 이렇게 그어놓은 게 있는데, 이게 원래는 딱 꼬리 맞고 올라가면 더 이뻤으나 그게 아니라 약간 몸통으로 이제 좀 올라가서 지지가 됐다고 보긴 좀 어렵지만 하여튼 그러한 상황이 있습니다. 현재 여러 가지를 봤을 때 네 시간 알에스아이랑 여덟 시간 알에스아이가 이십 이하에서 완전히 비벼진 게 꽤 오랜만이에요. 여덟 시간도 이십 이하에 있다가 반등이 좀 나와주면서 인지도가 회복이 됐고, 사실 네 시간과 여덟 시간에서의 알에스아이가 이십 이하로 칠 때는 웬만하면 매수 구간입니다. 웬만하면 매수 우위에 있어요. 확실히 그냥 매수하는 게 아주 단기적으로라도 그러니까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그러한 자리이긴 합니다. 지금 자리는 어, 사실 뭐 지금 저점이 나왔다라고 보기도 그렇고 안 나왔다고 보기도 그렇고 이 말을 좀 하기가 어렵긴 한데, 저점이 나왔다는 기준에서는 오늘의 캔들이나 내일의 캔들, 이번 주 캔들이 결국에는 이 양봉이 우리가 구십일 케이 위로 구십일 점 육 케이 요 구간 어제의 시가 위로 올라가야 어느 정도 저점이 나왔다라고 인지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게 아니라면 횡보하다가 떨어져, 그러니까 횡보를 해버리면 <clears throat> 좋지 않습니다. 오늘, 내일, 모레 뭐 이런 식으로 캔들이 현재 구간에서 그냥 움직여 버리면 좋지 않다. 그래서 반등을 할 거면 오늘은 작은 캔들이더라도 내일 양봉으로 크게 올라가든가, 아니면 오늘 바로 반등을 해서 구십일 케이 중반 위로 올라가 주던가, 그 정도 무빙이 나와 주어야 이 구간이 저점이었고 우리는 반등을 향해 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사실 이제 구십, 여기 보면은 구십, 오백, 그러니까 구만 오백 달러, 그리고 이게 팔만 구천이백오십육 달러, 그리고 여기가 다시 구만 삼천 달러 하면서, 아, 구만 천 달러죠. 구만 천이백 달러. 저점이 낮아졌다 올라가서 한번 이렇게 보여주는 느낌이 있었는데, 잠시만요.
이렇게 약간 좀 올라갔으나 이번에 저점이 깨질 때는, 문제는 이렇게 현재 저점이 형성이 되면은, 자, 여기 구간에서 이 저점을 깰 때 매도세가 나옵니다. 왜냐면 여기 저점에다가 손절을 잡아놓은 사람이 많거든요. 여기서 손절을 잡아놓으면은 가격이 쭉 빠졌는데, 쭉 빠질 때 여기에 손절 잡은 사람이 있고, 그래서 가격이 또 한 번에 더 빠지고, 그리고 여기에 손절을 잡은 사람이 있기 때문에 가격이 확 빠지는 그러한 상황이 전개가 된 거예요. 사실 저러한 상황에서는 저점이 나왔다고 사실 보는 게 조금 더, 그러니까 이 기준에서는 꼬리들을 다 아래로 뚫어버렸기 때문에 저점이 낮아지긴 했지만 이 저점 자체가 시장의 단기적 저점을 나타낼 가능성이 꽤 있긴 합니다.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이랑 내일 중에 반등이 어떠한 모양으로 나와주냐가 중요한 것 같고, 뭐 한 가지 더, 이 저점을 깨지 않는 선에서 요 꼬리를 오늘 한번 메우고 내일 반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단기적으로는 지금 일봉은 양봉이지만 여덟 시간과 네 시간 같은 경우에서는 알에스아이 이십에 대한 해소를 했다라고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현재 구간에서는 이렇게 네 시간에서 네 번째 양봉이기 때문에 이럴 거면 한 번에 양봉을 좀 세게 가야 되고, 그게 아니라면 일봉상에서는 아직 사실 이게 떨어질 구간이 아래로 보면은 떨어져도 이상하진 않기 때문에 여기서 꼬리를 좀 더 메웠다가 그 다음에 내일 마감을 한던, 아니 반등을 치던가, 이제 이러한 캔들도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들 힘든 것 같은데 사실 지금 저점 이후의 움직임에서 어, 저는 아이러니하게 알트장에 대한 느낌을 조금 받고 있어서 이 반등이 만약에 비트, 비트가 좀 반등이 온다면 생각보다 알트가 이제 저점을 찍고 여기서부터 반등을 이어나갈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보여집니다. 조심스러운데 그거는 금요일쯤 돼서 다시 영상 찍고 다음 주 월요일쯤의 영상에서는 정확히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 조금만 힘을 내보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